반갑습니다, 여러분. 투잡스입니다. 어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랐냐면 제 여기 알림창에, 유튜브 알림창에 투잡스님이 채널을 구독하셨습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뭐? 투잡스? 이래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여러분, 이때까지 투잡스라는 채널이 투잡스밖에 한 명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진짜 투잡스라는 채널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니까 뭐 제 채널을 따라 하신 건 아닌데 이제 투잡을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그냥 투잡스라고 이름을 짓고 한 달 정도 전에 이름을 짓고 이제 그 뭐 영상들을 이렇게 업로드를 하셨어요. 하셨는데 이제 투잡스 자기 채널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뭔가 투잡스가 있으면서 쭈르륵 뭔가 대리운전 일지도 하고 열심히 사는 영상들을 보고는 구독을 해주셨다는 이제 그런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근처에 있으면 쌍 투잡스끼리 뭐 투 투잡스가 콜라보 방송을 한번 하면 좋겠구만. 서울에 계세요. 그래서 다음에 서울 가면 꼭 제가 투 투잡스가 콜라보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 그 투잡스님 뭐 시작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는데 아무튼 뭐 가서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 그렇게 한번 해서 투 투잡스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투잡스님이 이제 투잡스 채널을 요즘 방문을 해 주셔가지고 댓글을 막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투잡스가 투잡스님께 투잡스님 하면서 이제 그 댓글을 남기는데 기분이 참 묘하고 재밌습니다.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아무튼 재밌는 일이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안녕.